그런데 한 여성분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방에서 왔어요. 아, 그러세요? 어떤 일로 오셨습니까? 저는 강사님처럼 말을 잘하고 싶어요. 사람들하고 소통하고 싶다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어, 나랑 싸우자는 건가 이게 지금. 아, 예. 그러면 어떤 일 하세요? 그랬더니 심리 상담을 하고 있어요. 제가 심리 상담을 받으셔야 될 것 같은데 제가 <laughs> 지금 상담하실 분은 아닌데. 아, 그러세요? 그랬더니 어떻게 하면 저도 강사님처럼 유연하게 사람들하고 소통하고 화합하고 통합할 수 있을까요? 제가 아, 선생님, 제가 보기에 선생님은 상당히 말씀하실 때 보면 많이 아시는 것도 같고 아주 야무지고 똑 부러지는데 뭔가 사람이 얼어있고 사람이 뭔가 굳어있고 자유로운 느낌이 없고 자연스러운 느낌이 없고 뭔가 말을 할 때 얼굴에 가면을 하나 쓰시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것만 좀 없어지시면 사람들이 마음을 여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랬더니 알겠어요. <laughs> 그리고는 이제 그냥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일주일에 한 번을 하는데 그분이 아주 저 경상도 지방에서 올라오셨어요. 좀 거리가 꽤 됐는데 힘들게 힘들게 오시는 거예요. 두 시간 수업 받으러요. 그리고 또 밤 기, 밤 기차나 뭐 이렇게 버스로 내려가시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시간이 이제 점점 지나고 분위기가 좋아지니까 저희는 항상 수업에서 삼 분 스피치를 하거든요. 오늘은 남편한테도 얘기 안 한 제 얘기를 좀 하려고요. 사실 제 아내는 열두 살짜리 아이가 있어요. 어, 그게 무슨 말인가요? 그랬더니 제가 삼십 년 전에 서울에서 살았어요. 잠실에요. 그때 잠실 개발되기 전에. 근데 제가 이제 열두 살이고 동생이 아홉 살이었어요. 근데 어느 날 자다가 꿈을 꾸는데 귀신이 자기를 막 쫓아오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그 귀신 꿈 꾸지 않습니까? 근데 아이가 이게 꿈인지 현실인지를 구분을 못하는 상황에서 벌떡 일어나가지고 귀신이 쫓아오니까 막 집을 나가서 도망을 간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애가 갑자기 벌떡 일어나서 막 집 밖을 뛰쳐나가니까 계속 찾았는데 아이가 물가로 빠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는 허리쯤에 들어갔을 때 다행히 엄마가 뒤에서 아이를 잡았습니다. 그리고는 이건 뭔가 안 좋다고 느꼈어요. 아이가 벌컥 일어나서 물에 빠지질 않나. 그래서 굿을 했습니다. 굿을 하고 그 해에 가족들이 물놀이를 갔는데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아홉 살짜리 남동생이 물에 빠져서 죽었어요. 그래서 이제부터 온 집안의 기운은 전현이 죽어야 되는데 동생이 죽었다는 거예요. 이제 그때는 이제 어른들이 옛날 시절이니까 이제 남자아이를 아주 귀하게 여기는데 저 여자애가 죽었었어야 되는데 저게 물에 빠졌었어야 되는데 저게 안 빠지니까 귀신이 누굴 데려갔다는 겁니까? 남동생을 데려갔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이 말이 공론화되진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집안의 분위기가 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는 이제 삼십 년 동안 집안의 그 공기를 마시고 집안에서 나오는 그 물을 먹고 자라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마음은 옛날 어린아이로 딱 얼어있는데 뭐만 큰 걸까요? 이제 공부만 하고 등치만 큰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사회적 역할을 어른들이 하는 역할을 맡으니까 나는 어른이 됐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분은 항상 동생에 대한 죄책감이 있어요. 그리고 엄마 아빠에 대해서 미안한 마음이 있어요. 엄마 아빠가 삼십 년 동안 그 이후로 한 번도 자기에게 자기 동생 얘기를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도 이 사람은 항상 미안한 거죠. 그래서 이 얘기를 하면서 이러시는 거예요. 아, 아, 울지 말아야지. 아, 아, 잘 참는다. 뭐 이러면서 자기 자신을 막 이렇게 이러는 거예요. 선생님, 정말 선생님이 원하시는 게 제가 뭔지 한번 말해볼까요? 선생님은 강의를 잘하고 싶은 게 아닙니다. 선생님은 선생님 과거와 소통하시고 싶어서 이 늦은 밤에 여기 오시는 겁니다. 선생님은 그 열두 살짜리 아이랑 소통해야 되고 죽은 남동생하고 소통해야 되고 엄마 아빠랑 소통해야 되고 선생님의 미래와 소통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는 선생님 울어야 됩니다. 사람이 슬픈데 울지 않으면 몸의 다른 장기관이 대신 운대요. 그러니까 선생님 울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 네 잘못 아니라고 선생님 안에 있는 열두 살짜리 아이한테 선생님이 이제 컸으니까 얘기해 줘야 됩니다. 그리고는 원래 이제 수업에서는 저희는 이렇게 뭐 허그하거나 그런 거 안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날은 특별히 사람들이 다 이렇게 있는데 제가 선생님을 이렇게 한번 안아드렸어요. 선생님, 제가 선생님을 안아드린 것처럼 선생님도 선생님 안에 있는 열두 살짜리 아이를 한 번만 안아주시고 이건 네 잘못 아니라고 얘기해 주십시오. 그랬더니 이제 아, 울지 말아야지. 그리고 그냥 내려가셨어요. 그리고는 수업이 끝나고 이제 봄이 됐는데 어느 날 그분에게 갑자기 전화가 온 거예요. 목소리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저 어디에 사는 누구예요? 아, 선생님 목소리에 봄이 오셨네요. 선생님 저 좋은 일 있을 것 같아요. 이혼하세요? 어, 아니요, 짜증나. 아, 무슨 이혼이에요. 저요, 이제 제 수업에서요, 일부러는 얘기 안 하지만 저 필요하면 제 동생 얘기하게 됐어요. 그리고 진짜 기뻐해 주세요. 선생님 저 수영장 갈 것 같아요. 아, 갑자기 전기가 오면서 눈물이 나려고 그러더라고요. 그분 삼십 년 동안 수영장 안 가신 거예요. 물가에 안 들어가신 거예요. 선생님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비키니 사세요. 패턴 강한 걸로요. 호피무늬 같은 거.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그리고는 이제 그 다음에 그분이랑 또 무슨 이런 방송에서 만났는데요. <gasps> 옷 입는 게 달라지셨더라고요. 전에는 항상 검정색이나 회색만 입고 오셨거든요. 뭐 꽃무늬나 이런 거 레이스 전혀 없고 딱 떨어지는 이렇게 군복 같은 검정색 옷 아니면 회색 옷, 머리도 딱 이랬는데 <gasps> 그때는 머리도 웨이브를 넣으시고 이렇게 호피 무늬에다가 레이스. 아, 그리고는 정말 얼굴 표정이 달라지셨더라고요. 여러분, 소통의 첫 번째는 사람들과 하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과 자기의 과거와 하는 소통이 제일 먼저래요.